자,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하반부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마다 다 다른 은사를 나누어 주었다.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고 계시는 것이다. 하나님의 진리의 영, 말씀의 영, 성령이 하시는 일이다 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이미 나누어 준 것이지 열심히 기도하면 원하는 성령의 능력을 받는다 라는 말씀이 전혀 아닙니다. 사도행전에 불의 혀같이 임한 성령의 능력은 복음을 온 세상에 알리고자 하신 하나님의 계획, 특별하고 단회적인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에 대하여 심각하게 오해를 하는 이유는 성경 말씀을 자신의 욕심에 따라 아전인수를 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대할 때 자신의 욕심부터 내려놓아야 합니다. 기록된 말씀의 문맥을 따라 읽고 이해를 해야 합니다. 십이 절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다고 말합니다. 진리의 말씀은 하나인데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 가운데 다양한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있는 이유입니다. 팔, 다리, 눈, 코, 입 등 많은 지체가 있지만 그 몸은 하나이듯이 예수 그리스도 또한 어, 교회 또한 그렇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받아, 받아들인 다양한 고린도 교회 성도가 하나가 될 수 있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진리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다고 합니다. 다양한 신분, 어, 다양한 민족이지만 한 성령, 하나의 진리의 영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다, 교회 성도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한 성령을 마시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하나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그 가운데 거짓말, 비진리가 있기 때문이지 복음이 단 한 번도 잘못된 적은 없습니다. 거짓말, 비진리가 섞여 있다면 그 단체는, 그 교회는 반드시 분열하고 다투게 됩니다. 국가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진리, 거짓말이 섞여 있으면 절대 하나가 되지 못하고 분열합니다. 이 나라 대한민국이 통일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거짓말, 비진리를 이 한반도 땅에서 척결하는 것, 물리치는 것밖에 없습니다. 거짓말이 섞이면 그 어떤 나라, 그 어떤 사람과 단체도 분열하고 다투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지금, 어, 이 사회가 분열하고 나라가, 어, 이렇게 한반도가 이렇게 쪼개진 이유는 결국은, 어, 거짓말 때문입니다. 거짓말. 어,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어, 민족을 이루고, 어, 나라를 이루고 살 수 있도록 하셨는데 지금, 어, 이 삼팔선 이북에는, 어, 공산주의에는 공산주의라는 거짓말, 막시즘이라고 하는 거짓말이, 어, 그 나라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가 반드시 그, 그런 거짓말을, 어, 이 한반도 땅에서 물리쳐야 됩니다. 아직도 이, 이 삼팔선 남쪽에서도 아직도 이 공산주의, 사회주의, 막시즘이라고 하는, 예, 남이 일한 것을 나눠 먹자, 내가 일한 것을 나눠주자가 아니라 남이 일한 것을 나눠 먹자, 이렇게 말하는 악한 거짓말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 일하지 않는 자는 먹지도 말라라고 했습니다. 죽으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먹지 말라, 죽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다라는 이야기는 모든 사람이 일을 해야 된다. 모든 사람이 반드시 일해야 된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이 일하지 않고, 어, 기본소득으로, 예, 그리고 국가의 혜택으로 먹고 살겠다. 이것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악입니다. 우리 국가가 만든 악입니다. 국가 공동체가 만드는 심각한 악입니다. 이런 악은 반드시 대한민국 한반도에서 척결해야 됩니다. 십사 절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으로 구성되었다고 바울이 말합니다. 교회 성도들이 다양한 은사, 능력을 발휘하도록 하나님이 이미 그렇게 지으셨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능력을 받아서 다양하게 일하는 게 아니라 이미 팔, 다리, 눈, 코, 입과 같이 날 때부터 그렇게 다르게 일하지만 한 몸이다 라는 것이 바울의 설득입니다. 십오 절 만일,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발이 손과 같지 않다. 전혀 다르게 역할을 하지만 같은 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에서 발이 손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예쁜 사람은 예쁜 사람대로 태어나고, 예, 좀 안 생긴 분은 안 생긴 대로 태어나고, 아주 그냥, 어, 지식이, 어, 그냥 머리가 좋은 사람 머리 좋은 대로 태어나고, 이렇게 하나님이 다 다양하게 태어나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각각의 교회 안에서 다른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런데 발이 손이 되고 손이 발이 되는 그런 일은 교회 안에서는 없다는 거죠. 이미 하나님이 다르게 역할을 하도록 지으셨다. 다른 기질로 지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발이 손이 되지 않습니다. 쓸데없이 발이 손이 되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손이 발이 되려고 노력할 필요도 없습니다. 지으심 받은 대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 제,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귀가 눈과 다른 역할을 하니 같은 교회가 될 수 없다, 성도가 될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서로 다른 역할을 한다고 하여도 같은 몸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같은 복음, 같은 진리를 신앙하기 때문입니다. 십칠 절 만일 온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라고 말하, 바울이 말합니다. 온몸이 눈으로만 구성된다면 괴물이 되고 듣지도 못하고 냄새도 못 맡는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교회 성도들은 다 다른 배경과 다 다른 재능과 다 다른 기질, 어, 성향을 가지고 태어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에 성도로 어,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 어떤 분은 예, 손이고 어떤 분은 발이고 예, 어떤 분은 예, 눈이고 어떤 분은 귀고 어, 이렇게 비유를 들고 있는데 바울이 점잖은 비유만 들었죠. 예, 어떤 분은 예, 사타구니고 어떤, 어떤 분은 겨드랑이고 이렇게 말하면 예, 기분이 좋겠습니까? 예. 그렇지만 교회는 원래 그렇다는 거죠. 예, 교회는 어떤 분은 어, 목이고 어떤 분은 예, 엉덩이고 뭐 싫어도 상관없습니다. 어, 그분이 나는 엉덩이가 싫어, 내 엉덩이가 미워 이렇게 해도 어쩔 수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이 교회를 지어, 지었고 하나님이 성도를 지으셨기 때문에 이 같은 신앙을 하는 이런 성도를, 이 참여하는 성도를 이렇게 다르다른 이유로 배척하거나, 어, 예? 어떤 분이 나는 팔꿈치가 미워, 저 팔꿈치 하는 짓거리가 정말 마음에 안 들어 하는 게 뭐야 이렇게 말하는 것은 맞지 않다는 거죠. 십팔 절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다라고 말합니다. 손이 발이 되거나 눈이 귀가 되지 못하듯이 이미 하나님께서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교회를 위하여 다 다른 은사, 재능, 기질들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기의 재능, 은사, 기질을 따라 각자의 역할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십구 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라고 말합니다. 모두 같은 짓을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전체주의, 획일화, 공산화에 빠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다양한 사람이 다양하게 생각하고 어, 역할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러나 그 다양한 사람이 한 복음 안에서, 한 진리 안에서, 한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지엽적인 부분, 본질적인 부-, 부분이 아닌 것이 다르다고 해서 교회가 둘로 나눠지지 않는다는 거죠. 본질적인 것은, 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그 본질이, 본질만 이렇게 같으면 교회는 그 다양함이 이 교회의 생명력이라는 거죠.
교회가 다양한 거, 이 교회의 다양함이 어디로 지금 반영이 되었습니까? 자유민주 국가에 다 반영이 됐습니다. 이 교회의 다양함, 교회 성도 안에 그 다양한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나라도, 이 나라도, 어, 이 자유민주 국가는 많이 배운 거죠. 교회의 다양함을 배운 겁니다. 그런데 교회가 어, 점점 똑같아지고 있습니다. 다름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뭔가 회귀를 하려고 합니다. 막 찬양을 하더라도 그냥 회귀를 하려고 하고, 막, 어? 기도를 하더라도, 기도회를 하더라도 똑같은 식으로 하려고 하고. 왜 그렇게 합니까? 에? 그렇게 하도록 시켰습니까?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 국가도 마찬가지죠. 국가도 뭔가 다 똑같이, 예. 어떤 데 보면, 예, 뭐 어떤 봄에 패션을 보면 뭐 이렇게 노란 옷이 뭐 유행이다. 어, 뭐 노, 노란 니트가 유행이다, 봄에. 그러면 막 전부 노란색을 입고 다니는 이런 모습 보면 참 대한민국은 전체주의 그리고 획일화, 공산화에 정말 익숙한 민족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교회는 그러면 안 됩니다. 교회는 굉장히 다양해야 됩니다. 본질을 빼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빼고는 다양한 것이, 하나님이 다양하게 지으신 것이 원래 정상이란 거죠. 이십 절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다라고 말합니다. 전부 다른 사람들이, 전혀 이질적인 사람들이 한 교회의 성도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교회가 성도가 될 수 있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 때문이기 때문입니다. 이십일 절 눈이 손들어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들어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지금 바울이 눈, 뭐 손, 머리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좀 더 심각하게 이야기할게요. 예, 겨드랑이. 겨드랑이는 쓸모없어. 예? 예, 등짝, 넌 쓸모가 없어. 어, 이렇게 우리 교회 안에서 비난한다는 거죠. 야, 그 뒤통수, 뒤통수 너는 뭐 어디다 써먹냐? 어, 이렇게 말하면 어, 교회가 정말 교회, 교회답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어, 이렇게 당연한 이야기지만 교회 성도들 가운데 잘난 체하고 교만한 사람들은 자신과 다른 사람, 자신과 다른 기질의 사람, 자신보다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에 대하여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성도들은 다양한 능력의 차이, 신분의 차이, 기질의 차이 등이 있지만 그렇게 지으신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가 되라는 것입니다. 조금 자신보다 못하더라도 그 사람을 무시하면 지으신 하나님을 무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조금 잘생겼다고 예, 조금 예, 덜 생긴 분을 막 무시하고 그러면 그 하나님, 그 이렇게 지으신 그 하나님을 무시한다는 거죠. 예. 그리고 아주 그냥 어, 예, 못생긴 분들이 예, 나처럼 못생겨야 돼 하면서 그냥 예, 잘난 것들 다 그냥 내, 내, 내 밑에 무릎 꿇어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예, 못생김을 자랑해도 안 되고, 예, 잘남을 자랑해도 안 된다는 거죠. 어, 그렇게 어, 다양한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 존중하고 서로 하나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십이 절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게 쓰인다라고 바울이 설득합니다. 정말 무능해 보이고 약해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이 요긴하게 쓰는 지체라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는다고 말합니다. 왜 이렇게 해야 하느냐라고 물으면 한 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교회, 한 지체이기 때문에 내 몸을 위한 것입니다. 냄새나는 발이 꽁꽁 얼면 모두가 고통을 당하는 게 한 몸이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병들고 기능하지 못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예, 발이 냄새난다고 어, 이렇게 뭐 꽁꽁 얼든지 말든지 나는 관심 없다. 우리 교회 성도들 중에 아주 연약한 지체가 어, 무슨 어, 근심 걱정 가운데 헤어나지 못해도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아도 어, 아무 문제가 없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 형제의 고통과 그 형제의 어, 어려움은 그 같은 교회 안에 어, 같은 지체로서 함께 고통해야 된다는 거죠. 이십사 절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다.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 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쁘게 생기신 분들, 예, 잘생기신 분들, 그리고 아주 돈을 잘 버시는 분들, 예, 특별하게 우리가 그분들은 예, 뭐 이렇게 예, 챙기거나 그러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미 예쁘고 이미 잘생기셨고 이미 다 잘난, 잘났는데 굳이 환대해 줄 필요가 없는 거죠. 예. 굳이 특별히 어우 우리 잘생긴 집사님 이렇게 하면서 그냥 예? 막 이렇게 오 집사 오 집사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음. 특별히 더 잘생길수록 예, 그냥 무시하면 되고요. 예, 혹시나 아무런 이렇게 어? 아무런 이렇게 그 집중도 받지 못하시고 정말 있는 둥 없는 둥 정말 주목도 받으시지 못하는 그런 분이 만약에 있다면 우리 공동교회, 공동체 교회가 그런 분들을 잘, 에, 잘, 어, 섬겨야 된다. 많이 배우고 가진 것 많고 능력 있는 성도는 특별히 귀하게 여길 필요가 없다. 특별 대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 이렇게 하지 말라고 이렇게 바울이 가르치는데 꼭 보면 예, 뭐 회장 장로님, 예, 교회 안에서도 어, 밖 회사, 예, 교회 밖에서도 회장님이고 교회 안에 오면 또 장로님으로 존대받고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교회 안에서 잘난 지체, 귀한 지체에 대하여는 관심을 덜 가져도 되는 것입니다. 특히 예쁜 여자 성도, 잘난 남자 성도는 관심을 주지 말라는 것입니다. 관심을 주지 않아도 이미 돋보이기 때문에, 이미 돋보이기 때문에 관심을 끄라는 것입니다. 부족하고 못난 성도, 도움이 필요한 성도에게 하나님이 귀중함을 더하셨다. 교회에 꼭 필요한 사람이다. 관심을 가져라 라고 바울이 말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몸 가운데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다고 바울은 말합니다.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본다, 서로 돌아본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어떤 성도가 말기 연예인병에 걸려 잘난 체를 심하게 하더라도 돌아보라, 친구가 되어주라는 것입니다. 그런 성도도 이 땅에서 불쌍하긴 마찬가지다. 죄의 유혹 가운데 어렵게 산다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한다고 말합니다. 발이 꽁꽁 얼면 죽을 듯이 괴롭고 추운 겨울 손에 핫팩이라도 있다면 온몸이 살 것 같은 그런 것을 바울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 성도 가운데 가장 연약한 보잘것없는 성도가 행복하면 모든 성도가 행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 원리는 지체, 몸의 원리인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 성도 모두가 가장 빠르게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은 가장 힘든 성도, 가장 무능한 성도를 따뜻하게 보살피는 것입니다. 지금 제 손에 한겨울에 꽁꽁 어는 한겨울에 제 손에 따끈따끈한 핫팩이 손에 쥐어져 있으면 이 온기가 온몸에 퍼진다는 거죠. 이 온몸에, 온몸이 행복하다는 거죠. 예. 발도 행복하고, 어, 귀도 행복하고, 예. 모든 교회 성도가 행복해진다. 이게, 어, 바울이 말하고 있는 교회의 지체론이죠. 지체론. 몸의 이론이죠. 몸. 자, 이십칠 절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어, 지체의 각 부분이라고 바울이 말합니다. 바울이 교회 성도를 볼 때 어떤 성도는 발이고 어떤 성도는 겨드랑이일 수 있지만 그러나 한 몸이라는 것입니다. 다르게 생겼고 다른 능력을 가지고 있고 다른 기질을 가지고 있지만 한 몸이다, 한 교회다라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는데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다 라고 바울이 가르칩니다. 자, 이렇게 바울이 말하는 이런 여러 가지 교회 안에서 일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게 순서대로 계급을 말하고 있는 게 전혀 아닙니다. 어, 이것이, 어, 이 교회의 사도가 첫 번째고 둘째가 선지자고 셋째가 교사다 이렇게 하니까 그래, 사도, 사도 대빵 사도, 두 번째 선지자, 셋째가 교사, 이런 식으로 계급을 한, 계급을 나누는 것은 전혀 성경스럽지 않다는 거죠. 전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는 거죠. 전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사도, 선지자, 교사, 능력 행하는 자, 병 고치는 은사, 서로 돕는 것, 다스리는 것, 각종 방언 말하는 것 모두 하나님이 세우신 것이다. 하나님이 이미 주신 것이다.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역할이 하고 싶다고 해요. 배워서 사도 역할을 할 수 있거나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과 고린도 교회 안에 다양한 사람, 다른 역할을 주셨지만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보다 낫다라고 바울이 말하지 않습니다. 다 다르게 일한다고 말했을 뿐 사도가 최고다, 사도, 사도들의 말을 무조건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가르친 일이 없습니다. 오늘 교회 목사들의 행태가 심각하게 병들어 있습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역할을 통하여 자신이 어떤 가장 높은 사람인 줄 아는 병입니다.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거나 동일한 교회 성도, 하나님의 같은 시민, 하나님의 백성인 겁니다. 목사나 성도나 같다는 이야기죠. 목사나 집사나 장로나 같다는 거죠. 자, 집사가 목사와 다 이런 다른 일을 할 뿐이지 집사와 목사는 같다는 겁니다. 전혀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지금 어, 이 바울, 어, 이 최고의 사도 아닙니까? 최고의 사도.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울이 이렇게 가르치고 있다는 거죠. 다 하나님 안에 교회 안에서 한 형제고 한 자매일 뿐, 어, 서로 위계가 없다. 이십구 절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라고 바울이 말합니다. 다 다르게 역할하지만 같은 성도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다 사, 선지자가 될 수 없다는 거죠. 다 사도가 될 수 없다는 거죠. 모든 사람이 예, 아주 그냥 달변이고 아주 말씀을 잘 설명할 수 있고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이것은 지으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각각 교회 성도들을 다 다르게 지으셨는데, 자, 사도만 교회 안에서 일을 한다? 천만에요. 예, 쓰레기통 아, 비울 사람 없으면 그 교회에 쓰레기통 냄새 나는 겁니다. 아무리 사도 선지자 열심히 봉사한들, 예. 그래서 교회는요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의 모형이다. 교회는 하나님의 모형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다, 선지자다, 교사다 이래 가지고 뭔가 뻑이고 잘난 체하고 이러면 심각하게 병든 교회라는 거죠. 자, 삼십 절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라고 바울이 강조를 합니다.
직분은 지위, 신분, 계급이 아닙니다. 목사, 장로, 집사의 직분이 등급, 계급으로 인식을 하면 그 교회는 망한 것입니다. 교회 목사도 집사와 마찬가지로 교회를 섬기면서 직업을 따로 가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목사, 장로, 집사는 각각 그 역할을 나누어 맡았을 뿐, 각각 그 역할을 하나님으로부터 지엄을 받았을 뿐 계급, 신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다 나와 같기를 원한다. 무슨 이야기죠? 다 바울처럼 말씀을 열심히 사모해서 열심히 말씀을 깨달아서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이 뭐 했습니까? 말씀을 가르치는 그 역할을 모든 성도가 했으면 좋겠다라고 바울이 자기의 바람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모두가 사도가 되길 바란다. 교회 성도는 예, 뭐 모두가 상도, 사도 바울처럼 예, 가르치는 자가 되기는 어렵습니다. 예, 가르치는데 젬병인 사람이 있고요. 예, 축구에 젬병인 사람이 있고요. 족구에 젬병인 사람이 있고요. 예, 심지어 등산 예, 위로 올라가는데 아주 젬병인 사람이 있습니다. 내려가는 건 잘하는데 올라가는 건 못하는 사람이 있고, 예. 하여튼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그 다른 것이 어, 특별히 신분이나 계급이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심지어 대통령도 마찬가지죠. 계급이 아닙니다. 대통령은 역할일 뿐입니다. 이 나라의 자유와 정의를 지키는 한 사람일 뿐인 거죠. 사실은. 니나 나나라는 거죠. 니나 나나. 똑같다는 거죠. 삼십일 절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교회 안에서 큰 은사를 사모하고 큰 역할을 할지라도 같은 성도다. 동일한 성도다. 그러나 역할을 하는 기쁨이 있을 것이다 라고 바울이 말하는 것입니다. 저는 교회 안에서 설교 봉사를 하면서 기쁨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좀 더 큰 역할을 할지라도 같은 집사 성도로 남아있을 겁니다. 바울이 온몸을 던져 헌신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 한 지체로 자신을 특별한 신분의 사람으로 인식하지 않고 하나님이 그렇게 지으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하지 않은 바울이 큰 은사를 사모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내가 선지자, 내가 사도 이렇게 해서 아주 크게 되었으니 너희들이 어, 아주 그냥 너희들도 큰 은사를 사모하라 이렇게 말하는 취지가 아니라 정말 특별하지 않은 나 바울, 예, 정말 특별하지 않는 어, 사도 바울, 나 이 바울이 큰 은사, 일을 사모한다. 예, 큰 하나님의 능력을 사모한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교회 안에서 성도로서 큰 은사 역할을 하려고 사모하라. 그 이유는 잘난 체하고 돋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교회 성도가 큰 은사를 사모하고 기꺼이 그 역할을 수행할 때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겠다라고 바울이 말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자신을 돋보이려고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재능, 능력이 하나님으로 왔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 역할을 잘하려고 할 때, 더 그 일을 잘하려고 할 때 새로운 사역, 일을 보여주겠다라고 바울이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가장 좋은 길은, 가장 좋은 길을 이렇게 보이겠다고 하는데, 가장 좋은 길은 아마도 새로운 교회 개척이거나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일 것입니다. 오늘 교회는 이 일을 아주 가장 좋은 길, 새로운 길, 이 일을 교회 건축으로 생각하겠지만 바울이 생각하는 것은 또 다른 교회의 개척, 어, 이런 교회의 진리의 전, 어, 이 진리의 모임, 어, 이 모임이죠. 교회는 모임입니다. 성, 성전, 그러니까 이 보이는 이 건물이 아닙니다. 어, 모임입니다. 이렇게 조그맣게 모여있는 이 조그만 작은 성도들이 모여있는 이 모임이 진짜 교회다. 예. 그래서 이 바울은 어, 이 새로운 교회, 고린도 교회가 아닌 또 새로운 교회를 어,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을 통해서 꿈을 꾸고 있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바울은 몸의 지체가 각각 다 다르지만 한 몸이듯이 교회 성도는 다 다르지만 한 교회 성도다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팔이 제 역할을 잘한다고 하더라도 잘난 체 하지 않듯이 제발 그렇게 해야 합니다. 교회 옥집사가 설교를 빼어나게 잘한다 하더라도 어, 떠받들 일이 없고 전혀 안 떠받들어 주죠. 예, 못하는가 봅니다. <laughs> 예, 어쨌든 예. 교회에서 아무리 그 역할을 잘한다 하더라도 너무 심하게 떠받들지 마시고요. 교회 김집사가 하는 일이 아주 젬병이어도 무시하거나 비난하지 말고 어, 이렇게 함께 어, 돌보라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이 그렇게 지어서 고칠 수 없는 것, 성격, 기질, 재능 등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고 잘못 받아들인 말씀, 잘못된 생각은 성경의 말씀으로 교정하며 같은 교회 성도로 하나님의 교회로 생활하면 새로운 일들이 교회 안에 주어진다, 생겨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한 교회 성도 지체로 큰 은사를 사모하며 신앙하셔서 더 좋은 길, 가장 좋은 길을 걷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